신호가 바뀌니까 기다리라고 하는 이야기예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그 건강박수로 신호등을 하나 할 거예요. 신호등. 자, 빨간색은 어떻게 해요? 우리가 빨간색 하면 정지, 서가 있죠. 어, 서가 있고. 여기 빨간색이에요. 자, 여기 빨간색 따라해 봅니다. 시작. 빨간색. 자, 주먹은 기다려.
기다려.
어, 요거 기다리는 거예요. 딱 주먹을 주고 이제 딱 기다리는 거예요. 자, 그래 파란색은 출발. 옳지. 어떻게 알았어? 어, 출발. 그렇지. 요렇게 딱 올 거예요. 자, 출발하는 거예요. 자, 파란색은 출발. 시작. 출발. 자, 오, 너무 잘하셨어요. 한 번 더 시작. 출발. 요렇게 할 거예요. 요거는 빨간색은 그죠? 정지. 어, 딱 기다리는 거예요. 자, 정지 딱 해가 있다가, 아, 이제 바뀌니까 조금만 기다려. 요렇게 기다려 하고. 그 다음에 요거는 출발. 그렇지. 요렇게 할 거예요. 어, 출발. 출발할 때도 요렇게 딱 까이팔로 해서 출발 팔을 딱 이렇게 펴서 이렇게 운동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빨간색. 어, 요거를 이제 빨간색 요 세 번 안 해볼게요. 시작. 빨강, 빨강, 빨강. 하나, 둘, 셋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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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하나, 둘, 셋. 뭐라고? 가라, 가라, 가라. 하나, 둘, 셋. 요렇게. 어, 요게 신호등 그거예요. 빨강, 주황, 파랑. 어, 그래서 한번 두 번 한번 해볼게요. 빨강부터 시작. 빨강, 빨강, 짝, 짝, 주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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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
좋아.
뭐라고?
출발.
그렇지? 또!
출발.
옳지. 짝, 짝. 옳지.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이번에는 이제 한 번 안 해봅니다. 한 번. 자, 빨강부터 시작. 빨강, 짝. 또 주황, 주황, 짝.
좋아.
초록, 초록, 짝. 옳지. 어, 자, 이제 이름 한번 더 해볼게요. 무슨 색깔인지. 빨간색부터 시작. 빨강, 주황, 또 파랑. 박수 세 번. 하나, 둘, 셋. 야, 시작. 야! 어이구, 신호등도 잘 지키시네. 자, 오늘 너무 잘하셨어요. 자,
신호등을 잘 지켜야 최고다.
그렇죠, 언니야.
어머.
우리 어머니들 다 신호등 잘 지키시는데 막 이래저리 보고 쎄 뛰어가시는 분들 옛날에는 많았잖아요. 그죠? 근데 요새는 이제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. 자, 신호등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세 번, 두 번, 한 번 쭉쭉 안 해볼게요. 자, 빨강부터 빨강, 빨강, 빨강 세 번 하고 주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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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랑, 파랑, 파랑 하겠습니다.
자, 시작. 빨강, 빨강, 빨강. 하나, 둘, 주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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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황. 하나, 둘, 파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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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랑. 하나, 둘, 셋. 자, 두 번 안 해볼게요. 시작. 빨강, 빨강, 짝, 짝, 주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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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, 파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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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, 짝. 한 번 안 해보겠습니다. 한 번. 뭐부터? 빨강부터 시작. 빨강. 자, 이거 뭐? 옳지. 또, 또. 옳지. 자, 옳지. 오, 이제 이름 한번 더 해볼게요. 시작. 빨강, 또. 주황, 또. 파랑. 박수 세 번. 하나, 둘, 셋. 야! 한번 합니다. 시작. 야! 아싸 한번 할게요. 시작. 아싸! 박수 한번 칩니다.